그 사삼 사건이라고 제주도에서 반란 사건이 일어나. 근데 이게 반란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됐냐면 천구백사십칠 년도인가 그럴 거야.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삼일 운동을 기념해서 제주도민들이 삼일 운동을 기념하는 기념식으로 나와서 한마디로 이렇게 삼일 운동 기념식을 해.
네. 네.
어, 어.
제주도민들이. 근데 여기에 같이 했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남로당 출신들이 있었어요.
어, 어.
남로당. 남로당이 이제 공산주의자들이야.
북한.
아, 네.
그런데 이걸로 이렇게 돼가지고 경찰이 굉장히 긴장을 해요. 제주도 안에서 있는 경찰들이. 근데 이게 평화롭게 진행이 됐던 한마디로 운동이었어. 근데 이게 남로당이 개입돼 있으니까 한국은 워낙 반공의 어떤 부분들이 그거 하니까 거기에 이제 미군하고 경찰하고 그 남로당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면 이거 하지 말자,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자 해서 남로당 애들은 일본으로 빠져나가요.
어.
그리고 이 평화롭게 했던 제주 시민들은 살고 있는데 이승만이 이게 싫은 거야. 그래서 저놈들을 저거 공산당이라 이거지.
뭐가 싫은 거예요?
저놈들은 남로당하고 같이 했으니까 어 제주도민들은 그러니까 싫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저것도 혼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그 남아있는 사람들도? 어, 네.
서북청년단을
어.
이승만이 총 세 번에 걸쳐 보내요.
예.
어.
제주도민이 그 당시에 삼십만이었어.
예.
그 중에 삼만 명.
아,
십분의 십분의 일을 죽이는
십
뭐, 아니,
거야?
분에 죽여.
뭘 어떻게 죽여요?
그냥 그냥 막 쏴 죽이고 죽창으로 찔러 죽이는 거지.
그냥 막 쏴 죽이는 거야?
에? 아, 아, 그냥 아무나?
아무나 부녀자, 심지어 서북청년단이 부녀자 강간까지 해요.
민간인을요? 아니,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죽인다고요?
그러니까 다 죽이는 거지 그냥. 그 가담했는 놈 누구야? 하면 찔러 죽이고 총을 쏴 죽이는 거야. 삼만 명을 죽여. 세 번에 걸쳤어.
말도 안 돼. <laughs>
그 일에 이승만, 강경진 목사님, 미군 전쟁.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그 일이 일어나게 된 이 배경인 거야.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냥 돌아다니면서 사람 삼만 명을
<laughs>
그렇죠.
죽인다고요?
옛날에 그 일은 그런 일은 비일비재해서 너 빨갱이야 그러면 무조건 죽이는 거야 그냥. 지금 이 우리나라의 사회가 형성되는 데 있어서 이 반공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한국 기독교가 굉장한 서포트 역할을 해왔던 거야. 그리고 그 반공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한국의 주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일례로 이런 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육 년도 일월에 민족 그 지도자 대표 삼십삼 인이 있잖아요. 우리 역사 시간에 배웠던. 거기에 김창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은 진보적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 목사님이야.
예예예. 음음.
그래서 김부 쪽을 지지하고 또 우리나라가 어 미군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민족끼리 통일을 해야 되고 이런 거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분이 남쪽에 계셨어.
음.
서울에서 이분이 이제 그 자기 교단을 하나 창립을 하려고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인가 그 창립 총회를 하게 돼.
예.
그때 서북청년회가 들어와가지고 깽판을 놔버려.
어.
와.
어, 얘네 뭐 장난 아니네, 서북청년회.
<laughs> 완전, 완전 거의 그 어디 뭐 한국 사회에서 무서운 집단이야, 그냥 한마디로.
깡패네, 깡패.
깡패되는 거야.
와.
다, 다 해방, 다 깽판 나버리고 다 깨버리고. 그래서 다 해산시켜요.
야, 영락교회 진짜 안 되겠다. 아, 왜냐면 저는 되게 인상 깊었던 게 한경재 목사님 이제 죽기 전에 유언하시는 게 영상이 유명한 게 있어요.
<laughs> 어, 한경재 목사님? 음.
나는 그 자식에게 유언하는 건데 나는 너희에게 물려줄 것이 하나도 없다. 막 뭐 내가 줄 것은 뭐 믿음밖에 없다. 이러면서 그리고 되게 멋있거든요. 그 영상.
<laughs>
아, 진짜 실망이네. 실망 정도가 아닌데요, 이거는.
어, 이건, 이거는 좀 너무 심한데, 이, 모르겠어요.
그렇죠. 음.
근데 이거는 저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그렇죠. 역사죠. 역사예요. 예, 다 찾아봐야 돼요.
예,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와, 이 서북청년회라는 게.
제주 사삼 사건이나 이런 거는.
더 재밌는 거가 천구백팔십팔 년이에요. 천구백팔십팔 년에 한국교회협의회가, 협의회가 발족이 돼요. 한국교회협의회가. 그 협의회가 발족을 하면서 어떤 목적으로 발족을 했냐면 지금의 한반도가 분단된 데에는 남한의 책임도 크다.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북한에게 모든 것들을 반공으로 해가지고 북한을 몰아내는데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에게 용서를 구하고 민족끼리 하나 돼야 된다. 그런 목적으로 기독교교회가 발족을 시킨 것이 한국교회협의회야.
어, 어,
그러면 그때 누가 살아계셨는가? 한경재 목사님 계속 살아계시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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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딱질이 난 거야. 이것들이 미쳤나?
음.
어떻게 저 사단 새끼들하고 손을 잡을 수가 있어.
어.
말도 안 돼. 그래서 발족시킨 게 한기총이에요.
아, 전광훈 목사님.
아, 이게 또,
어, 그래서 한기총의 뿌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어,
그러니까 이분들은 딱 사상이 그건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친미, 그 다음에 반공, 거기에다가 기독교 국가.
어.
어, 이 서북청년회가 엄청나게 충격적이네요.
네.
이, 전 처음 들어보는데.
나는 되게, 나는 이거 뭐 좀 별도 얘기인데, 그 팔일오 집회 보니까 일장기를 흔드는 분이 계시더라고.
아, 막 미국 국기도 흔들고 일장기도 흔들고 다 흔들어요.
<laughs> 어, 어. 아, 미국 거는 내가 이해돼. 왜냐면 친미니까.
예.
왜 이걸 흔드나 봤더니 지금 그거 흔드는 배경이 있어. 왜 배경이냐면 이 사람들은 얘기할 때 빨갱이 싫어하잖아요.
왜요? 예.
네.
근데 지금 트럼프가 자기들의 수호신이야, 어떻게 보면. 근데 자꾸 김정은 가가지고 만나가 악수하고 자꾸 얘기를 해.
예. 아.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중국하고도 어떻게 보면 북한하고도 친하고. 그러니까 얘들 생각에는 아, 이거 지금 뭔가가 이게 지금 프레임이 흔들리고 있어. 우리가 더 견고하게 결속을 다져야 돼. 그러면 북한하고 중국은 한 팀. 우리는 미국하고 한국하고 한 팀인데 일본 저 새끼들도 우리하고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도 끼어. 그래서 한미일이 한 결속을 이루어야 된다. 이 관점인 거야, 그 사람들. 철저하게 반공으로 싸우는.
아니, 반공만 하지 왜 친일은 왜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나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반공을 하면 지금 그분들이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 공산군에다가 나라를 넘기려고 한다는 거잖아.
음.
근데 이게 지금 저 허, 나는 공산주의 저 허접한 시스템을 우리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면 홍콩도 그 작은 나라들이 지금 북, 중국하고 합치려고 그래도 지금 난리법석인데, 그러면 지금 소위 얘기해서 전 세계에 지금 이름을 날리고 있는 삼성, 엘지, 이게 지금 한마디로 국영기업이 되는 거야? <laughs> 아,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아, 이게 진짜 가능할 수 있는 얘기야?
<laughs>
아니, 이 지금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공산주의 돼가지고 재산 다 몰수당하고 이게 가능한 얘기인가? 근데 그 사람들 그걸 믿어.
두려워, 두려워하잖아요, 또.
어, 이걸 믿어. 아니, 나는 이해는 돼. 왜냐면 백그라운드가 그렇다고 하면 나 이해가 돼. 왜냐면 자기들 공산군한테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다는 건 이해가 되지만, 문제는 그게 불교 신자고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그나마 좀 마음은 편할 것 같아. 기독교는 뭐야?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잖아. 예수님의 정신이 그런 게 아니잖아. 근데 어떻게 기독교라는 성경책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향해서 사탄이라고 얘기하고 같이 화해하자고 하고 같이 통일의 얘기를 하고는 사람들을 무조건 반공으로 빨갱이로 밀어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냐. 실제로 이게 뭐 예화로, 예, 일예로 하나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이천이십 년에 우리 축구가 일어났잖아요. 월드컵이 일어났잖아.
네.
이천이 년, 이천이 년.
이천이 년.
이천이 년에, 이천이
예.
네, 이천이 년.
년에 그때 붉은 악마가 옷을 입었어.
네.
예, 예.
그게 뭐인지 알아? To be a red. To be
To be red.
아, 아, 맞아요, 맞아요.
reds잖아. 저 봐, 한국에 이미 공산주의로 넘어가고 있어. 그 to be reds가 뭐야?
빨갱이.
빨갱이가 되자로 <laughs> 이해하는 거야. 이게 내 얘기가 아니라 그 영락교회 그 큰 교회의 한 장로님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야.
와.
이게 지금 한국 사회가 미쳤다. 전부 다 빨갱이가 되자고. 전부 다 이게 공산주의다. 이렇게 파다는 거지.
<laughs> 아니, 그 예수님을 믿었는데 제가 미신을 믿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그 뿌리가 결국은 전광훈까지 연결된 거야.
와, 뿌리가 아주 유서 깊은 분들이셨네.
네. 그렇죠.
나는 그냥 어디 그냥 동네 튀어나오신 분들인 줄 알았는데 나름 역사가 대단하시네.
<laughs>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닌 거야. 반공으로 철저하게 무장돼 있는 분.
와.
어, 되게 듣기 안 좋은 역사네요.
네.
저희가 그럼 마치기 전에 뭐 지금까지 전광훈 목사님 또 그분의 뭐 사역이라던가 사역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걸 뭐라 그래야 될지 모르겠어요.
신학, 신학.
<laughs> 정치적 행동.
<laughs> 네. 네,
정치적, 예,
어, 정치적
정치적
아.
행동. 어, 어.
행동 그리고 뭐 기독 자유당, 뭐 한국 우익 역사 여러 가지 알아봤는데 우리 뭐 각자 패널들이 또 오늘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 한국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뭐 하나씩 나눠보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우리 뭐 우리 백지 명한 선생께서 <laughs> 백만 가지 지식 백지.
<laughs> 백진이 진짜 웃긴다.
네.
<laughs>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전광훈, 사랑하는 전광훈 목사님께 한 말씀 감히 올리자면은, 제가 이번에 뭐 준비하진 않았지만 찾아보면서 그런 뉴스 중에 하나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신학교 교수님이 그 전광훈 목사님한테 부탁드리는 글이 하나 있는데 그런 말씀으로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어, 어, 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laughs> 어, 어, 어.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은 부탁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다음에 뭐 어쨌든 우리 젊은 층들이 많이 보잖아요.
<laughs>
뭐 그리고 또 다 투표권이 있으신 한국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에게 뭐 저도 마찬가지, 저에게도 하는 부탁이 될 수도 있고요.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기독교다, 나 장로다, 목사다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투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기독교 가치를 잘 구현해낼 수 있는 당과 또 후보들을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음.
잘 조사하고 준비하고 또 역사도 알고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우리의 소중한 한 표를 또 어, 그런 우리의 기독교 가치를 실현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그런 투표가 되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네네. 우리 뭐 목사님께서는
요즘에 그 교회가 뭐 사과 현수막 걸기를 시작했다면서요? 한국 교회가.
어, 봤어요. 네.
그래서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음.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런 거 붙이고 다닌다 그러는데, 뭐 어느 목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요즘에는 아파트 휴지통에 성경책이 버려져 있대요.
와,
그러니까 이제 새 성경책인데 다 버린다 이거야. 그리고 식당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 출입 금지.
정말요?
어, 교회 다니는 사람 출입 금지.
식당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 출입 금지요?
그렇죠. 왜냐하면 다 코로나로 지금 다 인식되니까 모여오면 큰일 난다. 교회
아, 그런
아,
다니는 사람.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뿐만 아니라 개독이 이제 더 심화되는 거죠.
면에서 네.
와,
그리고 학교에서도 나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하면 괴물 취급한대, 애들이.
와,
그러니까 이렇게 대화를 얘기를 하려면 나는 교회 다닙니다만 전광훈은 싫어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그 다음 대화가 진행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와.
그러니까 보면 엄청 끔찍한 거죠. 이 현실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기독교가 이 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가난하고 약하고 또 소외받는 계층에게 사랑과 섬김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모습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모습에 대한 어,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인식하기보다 이제 혐오의 집단, 개독의 집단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인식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슬픈 일이고, 저는 사실은 빨리 기독교가, 사실은 지금 기독교가 어떻게 보면 굉장한 위기를 넘어서서 이제 종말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사실 생각을 해요.
네.
지금 한국 기독교의 이 형태를. 그러면 이 형태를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 기독교의 지금 한 몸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형태로 지금 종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도올 그 김용옥 선생은 신났더라고.
왜요?
한국 교회 끝났다 이제 이러면서 자기 싫어하니까 <laughs> 끝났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같이 가는데, 그러면 보통 이렇게 빨리 배가 침몰을 하더라도 침몰하는 배와 함께 죽지 않으려면 빨리 빠져나와야 되잖아.
어, 어, 네.
근데 지금 한국 교회가 빠져나오는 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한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메이저 교단들을 비교해 봤을 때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 보수 우익 쪽하고 생각을 같이 하고 있고, 목사님들이, 목사님들 얘기하는 그렇죠.
목사님들 말씀하신 성도들이 아니라, 네.
그다음에 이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목사님들이 이제 진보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메이저 교단들이 자기들과 이 팔일오 집회에 하는 분들과는 자기들이 같이 결을 같이 하는 집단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빨리 빠져나와야 되고, 그 일환으로 이제 구월, 시월에 있는 주요 교단들이 이제 전광훈 목사님 이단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교회 원로들이 가만히 안 있어. 그렇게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부산의 정필도 목사님, 호산나 교, 어, 호산의, 호산나 교회 최영준 목사님은 전광훈 목사님 지지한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했거든.
어, 정말요? 그 조용기 목사님이랑 순복음교회도 다 지지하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그거 하는데 그게 쉽겠어요?
그렇죠?
빠져나오는 게. 그러면 이걸 달리 해야 되는데 달리 하지 못하는. 한국 교회에 어떻게 보면은 서글픈 현실인 거죠. 개독과 기독이 나눠져야 되는데 이 개독과 기독이 같이 가는 거. 이 부분이 너무 서글프고 이 빨리 선긋기를 하지 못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의 지금 운명이지 않나. 같이 못 빠져나오는 그게 이때 동안 연결되어 있는. 사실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 사회 문제에 대해서 다 입을 닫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광주, 광주 사태 일어났을 때만 해더라도 아까 얘기했지만 그 한경직 목사님이 그 광주 학살의 주범인 전두환 대통령 향해서 머리에 손을 얹고 여호수아와 같은 담대함 달라고 축복기도 해줬고, 그 다음에 그 뭐 유신하고 어떻게 보면 독재를 했던 그 정권에 대해서도 그 김준곤 목사님 같은 경우는 국가조찬기도 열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 기도하고, 말이 기독교 국가지 기독교 국가가 그런 국가가 아니잖아요.
어. 그렇죠.
어, 기독교 국가가 어떻게 그런 국가일 수 있어? 그렇게 탄압하고 죽이고 이런 게 기독교 국가예요? 이웃사랑이 없는 거가 과연 기독교 국가냐 할 수 있냐 이거지. 그런 어떤 잘못된 신학에 사실 한국 교회가 그동안 어떻게 보면 물들어 있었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라도 개독과 기독을 어떻게 보면 구별하기 위해서 우리 이름이 또 어떻게 보면 새로운 교회야. <laughs> 그러면 어쩌면 우리는 그런 부분에서 진짜 기독교가 무엇인지를 어, 세상에 보여줘야 할 우리에게는 또 시대적 사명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어.
아픈 역사는 아픈 역사지만 그 아픈 역사에서 우리가 계속 그 아픈 역사가 가지고 있는 상처, 어떻게 보면 내가 미워하는 어떤 마음, 원수지고 있는 마음들을 이겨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이겨내지 못하는 어떤 과거 세대들의 아픔을 이제는 우리가 답습하지 말고 좀 다른 모습으로 어, 정말 교회가 보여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는 교회를 찾아오지도 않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배척당하고 비난당하고 개독이라고 조롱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좀 어, 바른 신앙의 모습으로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바른 기독교인들의 정체성을 좀 보여주는 데 있어서 우리에겐 또 귀한 또 책임이 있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어, 오늘 방송 저희가 이렇게 또 준비하고 또 이렇게 막상 이제 녹화를 진행하면서 한 명의 기독교인으로서 좀 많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어, 뭐 이 방송을 유익하게 들을 수 있는 분이 계시고 또 이 방송을 아주 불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
<laughs>
그렇죠.
생각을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이거를 이 저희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전달하는 메시지가 자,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들을 테고 볼 수 있는 사람은 볼 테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또 그렇지 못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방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고 정말 뭐가 진리인지 그리고 뭐, 무엇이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아마 잘 어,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저는 개인으로서 사실 일자도 모르는 이 정치에서 일자도 모르는 분이신데 저는 많은 걸 배웠고 또 많은 걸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현재 저희가 신앙인으로서 섬기는 모습보다는 또 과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 기독교라는 종교가 어떤 종교인지 좀 더 깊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돼서 좋았던 것 같고, 네, 잘 한번 듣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꼭 들어보세요. 네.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저희는 하는 걸로 마치고요. 그리고 어, 듣다보면 들을만하고 듣다보면 재밌어지는 저희 듣다보면 다음 주에는 더 획기적인 그런 에피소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시고요. 잘 지내세요.